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날입니다. 오늘 제 계좌에서 새로운 매매 내역이 있어서 영상 짧게 올리겠습니다. 오전에 업로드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소고기 사 먹으려고 수익률 550% 넘긴 도지코인 일부 익절했습니다. 저는 미국 주식을 좀 오래 했고 특히 테슬라 종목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물론 지금도 당연히 좋아하고요. 저는 테슬라가 한 200달러 정도 때부터 꾸준하게 매수해왔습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 샀다고 트윗했을 때 그냥 팬심으로 기념하기 위해서 5만원 정도 매수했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 소고기로 돌아오네요. 약간 어리둥절하지만 부모님하고 소고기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매매가 있는 날에는 짧게라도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모두 주말 잘 보내시고 성투하시길 바랍니다.